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유선통신기술 발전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선 유선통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일반적인 정보통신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정보통신의 역사는 전기통신 방식의 발명 전과 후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전기통신이 나오기 전에는 전달하는 방법이 손짓, 몸짓, 이건 이제 사람을 서로 볼 수 있는 거리, 그리고 말은 뭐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리니까 제일 가까운 거리겠죠. 그리고 예전에 각 지방과 중앙 부처 사이에 통신을 하기 위해서 파발이라는 그런 제도가 있었죠. 직접 데이터를 문서에 적은 데이터를 들고 직접 말을 타고서 이동하는, 이거는 사실은 통신이라고 하기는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깃발, 원거리에서 깃발을 볼 수 있는, 뭐 칼라를 표현할 수도 있고요. 깃발을 흔드는 형태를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종을 치거나 혹은 북을 치거나, 그리고 봉화를 올리거나, 이런 방식으로 어떤 통신을, 어떤 의미 있는 정보를 전달하는 방법을 이용을 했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요즘도 계속 이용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공항에 가면은 여러분들이 비행기 타기 전에 아마 비행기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에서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손짓하면서 아니면 깃발 들고 이렇게 비행기들을 안내하는 수신호들을 아마 보셨을 겁니다. 이런 것들도 일종의 하나의 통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봉화를 올려서 뭐 평화시 저기 나타났을 때는 뭐 어떻게 표시를 하고, 적군과 지금 접전 중이다 하는 거는 뭐 5개 중에 5개가 다 불이 올라왔다든지, 이런 걸 가지고서 어떤 상태, 즉 정보를 전달하는 이런 여러 가지 통신 방식들을 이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전기통신이 가능해진 이후부터는 전화로 직접 서로 목소리를 전달을 해서 통신을 하거나, 그 전에는 모르스부호라는 게 있었어요. 모르스부호 전신기가 있는데, 이게 1837년에 최초로 모르스부호 전신기가 만들어졌는데, 이 모르스부호 딱 여기 있죠, 그림. 이런 형태로 신호를 전달하는, 그래서 그 문자 알파벳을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전보전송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 모르스부호가 가능하니까 이 뭐를 보낼 수가 있어요? 이런 문자들을 보낼 수가 있어요. 문자들을 보낼 수 있다는 얘기는 그렇죠. 데이터 전송이 가능한 거죠. 그거를 이제 전보라고 했습니다. 편지는 우체국에서 직접 내가 쓴 편지를 수신자한테까지 전달을 하는 거죠. 물리적으로. 근데 이 전보라는 것은 편지는 편지인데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부산으로 보낸다 그러면 서울에서 전보를 치면 이 전신기를 이용해서 이 모르스부호와 같이 정해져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부산에 있는 전화국에다가 전달을 합니다. 그럼 부산에 있는 전화국에서 이거를 프린트를 해서 봉투에 넣어서 그거를 수신자한테 전달하는, 이게 바로 전보죠. 그러면은 예를 들면 전보를 가지고서 아버지 저 아들 낳았어요 하고 전보를 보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서울에서 지금 막 아들을 낳았어요. 그럼 부산에 계신 아버님한테 아버지 오늘 10시, 오전 10시 50분에 아들 낳았어요 하고 전보를 보냅니다. 그러면은 부산에 있는 우체부 아저씨가 우리 아버지한테 그거를 전달을 하죠. 그러면은 불과 빠르면은 뭐 우체국하고 가까이 있으면은 뭐 거의 바로 받을 수도 있고요. 좀 멀리 떨어졌으면 뭐 1시간, 뭐 2시간 이내에 전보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예전에는 실제 우체부들이 편지를 전달하는 방식은 굉장히 오래 걸렸죠. 교통편도 안 좋았기 때문에. 근데 이 전보는 바로 소식을 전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었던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1885년에 우리나라에서는요, 1885년에 한성, 지금의 서울이죠. 서울과 한성과 제물포, 즉 서울과 제물포는 인천이에요. 인천에 유선 전신이 개통되었습니다. 1885년에. 그래서 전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었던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전기통신 전후의 통신 방식들을 다 보면, 그래서 또 돈 하는 거, 이 돈, 길은 게 돈이에요. 짧은 게 또. 그래서 이런 그 길고 짧은 신호를 가지고 이렇게 문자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또 돈 하면은 A고, 돈 또 또 또 하면은 B고, 돈 또 돈 또 하면은 C고, 이렇게 정해놓은 겁니다.
여기서도 봉화 하나 올라갔을 때는 뭐고 평화시고 5개 다 올라갔으면 지금 적군이 쳐들어와서 싸우고 있다는 얘기. 이런 게 뭡니까? 그리고 수신호, 이렇게 하면 비행기 스탑하라, 이렇게 하면은 직진해라, 뭐 이런 약속을 미리 정해놨죠. 이렇게 하면 그런 의미입니다 라고 서로 약속을 정해 놓은 겁니다. 서로란 누구죠? 정보를 주고받으려고 하는 당사자들끼리 그 약속을 정해놓은 것을 우리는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이 용어가 현재 모든 전기통신에서 이용되고 있는 프로토콜이라는 용어가 바로 이 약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기통신이 되면서 가장 대표적인 통신이 결국 사람 소리를, 서로 말소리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전화통신이었죠. 이게 1876년 벨이 전화기를 발명을 했습니다. 최초로. 그래서 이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이라는 사람이 1892년에 뉴욕과 시카고 간의 전화 연결을 했어요. 벨 전화기는 1876년에 처음 개발을 했는데 실제 이제 원거리, 뉴욕과 시카고는 굉장히 멀죠. 이 사이에 전화 통화하는 것을 시연하고 있는 모습이 이건데, 이때부터 원거리 전화 통화가 가능하게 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국내부 일종의 그 광화문, 뭐 어디죠? 경복궁이죠. 경복궁 내에 행정전화가 개통이 됐습니다. 1896년에. 자, 이때 당시에는 어떤 식으로 했느냐? 이렇게 교환수가 있어요. 교환수가 있고 전화기가 그 뭐죠? 경복궁 내에 여기저기 행정부서에 전화기가 있고 이 전화기에 이렇게 다이얼이 있어요. 막 손으로 돌리는 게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 보시면 여기 돌리는 거 있죠? 이거를 돌리면 여기 교환수한테 소리가 띠리링 울려요. 소리가 띠리링 울리면서 여기 불이 반짝반짝 합니다. 그럼 이거 어느 부서구나라는 거 몇 번 전화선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교환수가 직접 이쪽에서 전화 건 사람하고 통화를 합니다. 통화를 하면 이쪽에서 이제 아, 나 25번, 예를 들어서 25번 선이 여기다. 여기 좀 연결해줘. 아니면 뭐, 국무총리 좀 연결해줘. 그러면은 이 국무총리가 3번이네요. 그러면 여기 1번과 3번 그래서 1번과 3번에 선을 꽂아줍니다. 선을 꽂아주기 전에 이쪽에 이 교환수가 신호를 보내요.
신호를 보내면 이쪽에서 뜨르르 울리죠. 받았어요. 그러면 잠시 기다리십시오. 이쪽 1번 대통령, 황제께서 통화를 원하십니다. 그러면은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후에 이 사람이 1번과 3번 선을 연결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 양쪽에 있는 두 사람이 통화할 수 있게 되는 이런 형태의 교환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개통된 게 1896년에 처음으로 전화가 우리나라에서도 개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창기에는 이렇게 교환수가 있어서 이렇게 뭐죠? 이게 돌리는 거에 돌리면 이 교환수한테 때르르릉 하고 신호가 가게 되어 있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 전화기가 많이 보급이 되면서 이 교환수가 일일이 다 그렇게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 후에는 1900년대 초에는 교환수가 없이 자동으로 교환이 되는 그런 교환기가 개발이 됐습니다. 그때부터 나온 게 이제 이렇게 다이얼, 띠리링 돌리면 다이얼이 9번, 8번, 7번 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교환수가 없이 스위치가 탁탁탁 움직이면서 연결이 되는 그런 형태로 전화 교환기가 개발이 됐고, 그 교환기를 이용하는 전화들은 대부분 이런 번호를 돌리는, 이렇게 동그랗게 돌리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는 번호 버튼으로 바뀌었죠. 버튼으로 바뀌면서 이제 골동품 전화기가 됐습니다. 번호 돌리는 게. 그리고 이런 교환기가 있는 곳을 우리는 전화국이라고 했어요. 전화국. 전화국에 가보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도는데 이런 장치들이 자꾸 고장이 나요. 그럼 고장이 나면 여기 전화국에 있는 분들이 가서 막 고치고 그랬었어요. 이게 이제 음성 전화 통신입니다. 자, 그런데 교환 방식을 한번 여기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다시 보면 이렇게 손으로 돌려서 하는 거, 이 교환수가 반드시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교환수가 케이블을 서로 연결해 줘야지 통화가 됐고요. 요 전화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해서 펄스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펄스들에 따라서 몇 번 몇 번 어느 선 어디로 가야 되겠구나라는 거가 결정이 되면 하나가 결정이 돼서 여기에서 요 선과 여기와 또 여기가 연결이 됐다 그러면 이렇게 전기 신호가 전달이 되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가고 또 이 내부에서도 여기 가입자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많으면 그 중에 누구더라? 전화번호 오는 거 보고서 이쪽으로 연결하면 되겠네 하고 이쪽으로 연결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교환이 됐었습니다.
이것도 뭐 내내 비슷한 건데 버튼으로 한 거나 뭐 이거나 거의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crossbar 교환기 구조입니다. 이거를 서킷 스위칭이라고 합니다. 서킷, 전기가 흐르는 서킷, 회로를 스위칭을 해서 전화를 하는 두 사람 사이에 전기 신호가 전달되는 선을, 하나의 선을 만들어주는 그런 교환기가 서킷 스위칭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이게 이제 회선이 연결되는 게 아니고 패킷이 전달이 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자, 음성전화의 원리를 다시 한번 간단히 한번 보도록 하죠. 음성전화 옛날에 이렇게 돼 있었어요. 요게 이제 그 귀에 대고 듣는 거고, 요 부분이 이제 말하는 부분이에요. 요거를 손으로 들어서 귀에다 대고, 요거는 이제 직접 말하는 거. 요거는 이제 소리 울리는 거죠. 교환수가 나한테 이렇게 드리링 하면은 여기에 벨이 막 때립니다. 종을 칩니다. 그러면 이제 드리링 하고 울리죠. 그럼 그때 딱 받으면 이 송화기하고 수화기가 있어요. 요거는 수화기, 송화기 한 세트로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를 하면은 여기 탄소알갱이가 있고 진동판이 있어요. 진동판에 의해서 탄소알갱이 통해서 왔다 갔다 밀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진동판이 좌우로 막 움직이잖아요. 말을 하면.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여기 전기 신호가 생겨요. 이 전기 신호가 생기면 이거를 이제 증폭을 합니다. 증폭을 해서 이쪽으로 쭉 보내요. 전기가 흐르고 있죠. 그러면은 이 신호가 여기 와서 또 영구자석이 있는데 코일이 감겨 있어요. 그래서 영구자석과 전자석, 코일에 전류가 통하면 전자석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여기 영구자석은 N극, S극이 정해져 있는데 이 말을 하면은 이게 진동을 하면서 전류 방향이 앞뒤로 막 바뀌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전자석이 어떻게 됩니까? N극, S극이 이 영구자석 쪽이 막 수시로 바뀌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막 자석끼리 서로 N극끼리 부딪히면 밀고 S극, N극 하면은 땡기겠죠. 그러면은 이게 막 진동을 합니다. 진동을 하면서 여기에 진동판을 움직여서 이게 소리를 만들어줘요. 이게 마이크와 스피커의 기본적인 원리죠. 이런 식으로 해서 송화기와 수화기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나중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손에 딱 쥐는 이런 송수화기 형태로 만들어졌죠. 그래서 여기에는 여기 송화기 쪽, 요거는 수화기 쪽이 돼 있고, 여기다 딱 올려놓으면 이제 신호선이 끊어지는 거고, 딱 드는 순간 여기 딱 눌리는 게 눌리면 신호가 떨어지고요. 이걸 딱 들으면, 이 수화기를 들으면 여기에서 쭉 올라가서 이 두 사이에 접점이 생기면서 서로 신호가 전달이 되는 회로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symbolic하게 표현한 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수화기, 송화기, 수화기, 송화기 한 세트씩 전화기 A와 B 이런 식으로 서로 전화 통화를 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그걸 다시 한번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전신기라는 건 뭘까요? 전신기는, 전화기는 사람의 목소리를 전달을 하는 거였죠. 그죠? 근데 전신기는 뭔가 어떻게 보면 전신기는 최초의 디지털 신호 전송 방식입니다. 전기통신에서의 디지털 신호 방식인데, 오히려 사람의 소리를 전달하는 전화보다도 한 30년 먼저 만들어졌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음성 신호는 송수화기 만드는 거 있죠. 네. 마이크하고 스피커 만드는 게 조금 오래 걸렸어요. 근데 전신기라는 게 처음 만들어지면서 나온 게 뭐냐? 바로 이런 모르스 전신기입니다. 이 모르스, 사무엘 모르스, 이 사람이 처음 만들어낸 건데, 여기 보면 이렇게 딱 닿으면은 어떻게 돼요? 전기 신호가 흐릅니다. 전기 신호가 흐르면 이 반대쪽에서 부르륵 하고 떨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딱 눌렀다가 놓으면 띵 하면서 종을 한번 치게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이제 그 원리들이 있는데, 딱 전기가 흐르면 여기 전자석에 대해서 어떻게 됩니까? 얘가 당겨지겠죠. 예를 들어서 붙는 거다면 당겨지고, 또 반대 방향으로 이걸 다시 놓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또 떨어지고.
그런 식으로 뭔가를 때리는 겁니다. 이 종 같은 거를. 그렇게 해서 신호를 전달을 한 건데, 그때 신호라는 게 뭐예요? 전기가 흐를 때 띠 하는 거, 전기 안 흐르면 아무 소리도 안 나겠죠. 근데 전기가 흐르는데 그 시간을 짧게 혹은 길게 하면서 뭔가 서로 약속을 하면서, 아, 띠, 띠, 띠 하면 뭐 띠, 띠, 띠 하면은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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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뭐 이런 식으로 ABCD 약속을 해놓고 지금부터 내가 전하는 걸 한번 적어봐 했더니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전신기입니다. 이게 디지털 신호 전송의 최초의 디지털 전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팩스라는 게 또 나왔어요. 팩스. 이 팩스는요, 전신기보다도 더 먼저 나왔어요. 또. 이 전신기는 전신기가 나오기 전에 알렉산더 베인이라는 사람이 화학식 전신기를 발명을 했어요. 아까 모르스부호 전신기 전에. 그래서 1866년에는 원래 이제 1843년에 처음으로 이런 거를 개발을 했는데, 여기서 어떤 이미지를 양을 읽어서 그대로 화학적인 반응을 일으키게 상대편 장치에다가 전달을 하면 그거를 한 줄씩 쭉 그리는 거였어요. 어둡고, 그러니까 칼라는 아니고 흑백으로만. 그래서 실제 최초로 서비스가 가능한 팩스가 나온 게 1866년 조반니 카셀리가 만든 팩스입니다. 여기 보면 막 그리고 있죠. 최초의 팩스인 펜텔레그래프라는 겁니다. 원리는 여러분들 알고 싶으시면 한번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때 당시에는 엄청 이 장치가 컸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팩스가 현대의 팩스가 본격적으로 퍼지게 된 거는 1906년에 독일의 아서 코렌이라는 사람이 금속 드럼과 광전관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전기신호로 바꾸는 이 장치를 만들었어요. 이미지를 전기신호로 여러 선으로, 뭐 A4 용지 하나가 있다면 그거를 여러 선으로 조각을 내서 그 신호를 0, 1 뭐 이런 신호로 바꿔서 그거를 전달하는. 결국 이게 이제 현대 우리가 썼던 팩스의 기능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